대장동 항소 포기 사태 이후에 후폭풍이 좀 상당히 거센 것 같아요. 법무부가 검사장 전원을 평검사로 인사 조치하는 방안을 검토한다는 소식에 잇따라서 이제 검사장들이 사의를 표명하고 검찰 내 반발이 좀 심해지는 분위기. 어제 법무부가 대장동 항소 포기 사태에 관여했던 박철우 대검 반부패 부장검사를 서울중앙지검장으로 발령을 했어요. 윤 의원님 어떻게 보셨어요?
예, 일단 이번에 이제 윤석열 정부에서 좀 좌천됐던 그런 검사들을 다시 영전시키는 좀 그런 인사다라고 좀 보여지는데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윤석열 정부 때 좀 꿀 빨았던 검사들이 더 좀 사퇴를 했으면 좋겠는데 이 항소 포기 사태로 뭐 검찰총장이나 서울중앙지검장 그리고 검사장급 2명 이렇게 한 4분 정도 옷 벗는 걸로 좀 정리가 된 것 같은데 좀 그때 꿀 빨았던 검사님들 더 사퇴했으면 했는데 하는 좀 그런 얘기도 좀 드리고 싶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항소 포기 사태와 관련해서는 여당에서는 어쨌든 정면 돌파를 선택을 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그 이유를 한 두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여론의 분위기가 생각했던 것만큼 나쁘지는 않다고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여론조사 결과도 이렇게 보면은 잘못했다가 이제 항소 포기를 했어야 한다가 5 정도 나오는 것 같고 이건 정말 뭐 5대 3대 1 정도 이렇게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해볼 만한데 하는 분위기가 좀 있는 것 같고요. 특히나 이제 검사들의 항명 사태가 너무 크게 이슈화가 되다 보니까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아니 검사들 뭐 필요할 때만 자기네들이 선택적으로 이렇게 비판하는 거 아니냐 그런 여론들이 가뜩이나 이제 검사들이나 뭐 검찰에 이제 불만이 있었던 여론이 같이 좀 폭발하면서 이번 기회에 좀 강군 모드를 해도 검찰 개혁이나 이런 것까지 엮어서 하면 되겠다. 좀 이런 분위기가 좀 생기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일단은 사실관계를 좀 잡아드리자면 지금 항명을 한 검사들은 윤석열 정부에서 절대 꿀을 빨았던 검사들이 아닙니다. 무엇이냐면 이분들은 다 지검장이잖아요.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직후에 올해 7월 달에 임명된 분들이에요. 이재명 대통령 당선되고 나서 다 물갈이하고 고르고 골라서 이 박철우는 반부패 부장으로 보냈고 이 본인들의 입맛에 맞는 사람들, 나의 요직에 갈 사람들을 지검장으로 다 앉혀놓은 겁니다. 검사장으로. 그랬는데 이 대장동 항소 포기 사태가 나오니까 오죽하면 이 검사장들도 이재명 대통령이 인사조치를 해가지고 검사장으로 앉혀놓은 이 사람들도 설명을 요구한 거예요. 아니, 대장동 사건을 항소 포기를 왜 하냐. 좀 궁금하다. 설명을 요구하니까 인사조치를 한다고 지금 하는 겁니다. 고르고 골라서 7월 달에 임명을 했는데 지금 불과 3개월, 4개월 채 지났는데 또 인사조치를 한다는 그러한 일이고요. 저는 이 박철우 반부패 부장이 서울중앙지검장 가면서 지금 검찰 인사에 가장 중요한 게 두 가지입니다. 서울중앙지검하고 수원지검이에요. 수원고등고검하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재명 대통령 현재 사건이 있는 곳이거든요. 민주당에서 주장하는 게 뭡니까? 아예 공소를 취하시켜야 된다. 공소를 유지하면 안 된다. 이 지검장이 공소 취하를 지시 내릴까 봐 너무나 걱정돼요. 왜냐하면 박철우 반부패 부장이 대장동 항소 포기에 재검토로 하다는 가장 먼저 의견을 냈던 사람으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걱정되고 이거 대장동 항소 포기했는데 오늘 패스트트랙 사건 오늘 오후 2시에 선고가 났죠. 나경원 지금 국민의힘 의원부터 시작해서 황교안 전 총리부터 시작해서 줄줄이 아무도 의원직 상실을 당하진 않았습니다. 14명 모두 국회의원직을 상실당하지 않았어요. 비슷한 논리면 검사가 항소하지 말아야죠. 피고인들만 항소해야죠. 검사들이 대장동 이재명 정부하에 있는 이러한 새로운 인사조치로 발령난 이 검사들, 특히 서울중앙지법 박철우 중앙지검장 사단에 있는 이 검사들이 대장동 항소는 포기했는데 피해자가 있는데 포기한 거예요. 7천억이 있는데 포기한 건데 패스트트랙 사건 피해자가 없습니다. 판결문에. 그리고 금전적 손실도 없어요. 그런데 과연 항소를 할지 안 할지 일주일 있다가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항소를 이번에 그 패스트트랙 사건은 다시 항소를 해야 된다고 보고요. 저도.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 꿀 빨았던 검사들이 이번에 항명한 검사들이 모두 다 꿀 빨았다, 뭐 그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더러 있을 뭐 윤석열 정권에서 그렇게 했던 검사들은 좀 정리가 됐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이 좀 별도로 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리고 한편에서는 지금 대장동 관련해서 국정조사가 좀 한다고 하잖아요, 지금 국회에서.
네.
근데 이것도 이제 뭐 하겠다는 거는 좀 합의가 됐는데 지금 뭐 2+2 회의에서 뭐 세부적인 조절은 뭐 이게 법사위에서 하냐, 별도의 뭐 특위를 만드냐, 이거에 대한 이견이 있어서 좀 지지부진한 것 같은데, 어쨌든 국회에서도 모든 것들 민주당 같은 경우는 이제 항명 검사들에 대한 걸 좀 넣자고 하는 거고, 뭐 예를 들면 이제 국힘에서는 이제 항소 포기에 대한 걸 넣자고 하는데, 어쨌든 국정조사에서 이 모든 것들을 다 넣어가지고 정말 제대로 된 국정조사를 했으면 좋겠는데, 지금 법사위나 뭐 국민의힘 뭐 이렇게 상황 상태나 뭐 이런 거 봤을 때 과연 이게 또 제대로 될까 하는 걱정들은 많아요.
네. 다 넣어야죠. 다 넣어야죠. 네. 아니, 그거 하면 다수 여당인 민주당의 의지만 있으면 되죠.
예. 아니죠. 이게 왜냐면은 특위이기 때문에, 왜냐면은 민주당은 어쨌든 방어기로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은 국민의힘에서도 공격 포인트를 잘 잡아서 해야 되는데 과연 그런 능력이 있을까 하는 걱정도 많이 드는 거예요.
잘 잡겠습니다. 네. 예, 제가 뭐 하나만 잡아드리자면 지금 항명, 항명 자꾸 말씀을 하시는데 항명의 명자와 설명의 명자가 한자가 다릅니다.
네네. 네.
항명은 명령 명자예요. 명령이 있을 때 대항하는 걸 항명이라고 그럽니다. 지금 대통령실과 정성호 법무부 장관 뭐라 그럽니까? 명령한 거 없다. 명령한 게 없으면 항명도 없는 거예요. 이거는 설명의 명자는 이름 명자인데 설명을 요구한 거지 항명을 한 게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